노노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커다란 폭죽 소리. 저는 첫째라 그런지 어렸을 때부터 항상 엄마를 대신해 동생들을 돌보곤 했습니다. 지금부터 할 이야기는 귀신에 관한 이야기는 아니지만 저에겐 어른이 되어서도 기억에 남는 그런 사건입니다. 제가 초등학교 고학년 시절, 정확히 언제인지는 기억나지 않지만 수능이 끝난 지 얼마 되지 않았던 시기였던 것 같습니다. 저는 아파트 십이 층에 살고 있는데 그땐 여느 때와 똑같이 엄마는 저에게 동생들을 맡기고 나가셨습니다. 이런 일이 많은지라 저는 익숙하게 동생들을 데리고 안방에 들어갔습니다. 안방의 침대는 넓었고 텔레비전도 있기 때문에 동생들을 양쪽에 끼고 티비를 보고 있었습니다. 사실 부모님이 안 계신 집은 가끔 무서웠습니다. 원체 겁도 많은지라 동생들이랑 안방 밖으로는 나가지 않고 티비에 집중해 있었는데요. 갑자기 밖에서 엄청 커다란 폭죽 소리가 났습니다. 우리 아파트 뒤에 운동장이랑 놀이터가 있어서 가끔 폭죽 소리가 들리곤 해서 별거 아니라고 생각했는데요. 보통 폭죽은 피웅 탁 이러면서 터지잖아요. 문구점이나 그런 곳에서 파는 폭죽 말입니다. 그런데 이번엔 폭죽 소리가 좀 이상한 겁니다. 그 탁 하고 터지는 데까지 걸리는 소리가 엄청 길게 느껴지기도 했고, 무엇보다 처음엔 피웅이었는데 점점 쾅 같은 엄청 위협적이고 무서운 소리가 나는 겁니다. 처음엔 그 소리를 듣고 어리둥절했습니다. 동생들도 어리둥절해서 서로 쳐다보다가 여동생이 눈이 동그래지더니 저한테 물었습니다. 언니, 이건 무슨 소리야? 그러게, 뭐지? 폭죽인가? 그런가? 근데 왜 이렇게 소리가 무서워? 불안해하는 동생의 감정이 전해져 저는 괜히 긴장되었습니다. 뭔가 일이 일어나면 언니인 내가 애들을 지켜줘야 돼 라는 생각으로 굳게 마음을 다지고 있었는데 갑자기 쾅 하는 소리가 들리며 집안 바닥이 조그맣게 울렸습니다.
순간 양쪽에 있는 동생들이 무섭다고 저에게 달라붙으며 벌벌 떨었습니다. 저도 이게 그냥 무시할 만한 게 아니구나 싶어 양쪽에 있는 동생들을 토닥이며 달래주었습니다. 전쟁인가? 폭탄이 날라온 건가? 초등학생다운 생각을 하고 있다가 문득 학교에서 선생님이 하셨던 말이 떠올랐습니다. 사람이 떨어질 때 머리부터 떨어지는데 떨어지는 동안엔 공기의 마찰력 때문에 소리가 날 수 있어. 선생님이 이 말할 때 졸려워하던 아이들은 어느새 눈이 반짝반짝해서 헐 하며 외치고 있었고 저는 충격에 눈이 동그래져 있었습니다. 어때? 무섭지? <laughs> 자, 이제 잠들 깨신 것 같은데 다시 수업 시작하자. 아, 쌤 더 해주세요. 무슨 얘기. 안 돼. 이거 진도 빼야 된단 말이야. 정말 그 당시엔 신선한 충격이었습니다. 과학을 그런 식으로 적용시키면 무섭구나 했죠. 그런데 그게 지금 떠오르자 저는 불현듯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설마 방금 그 소리가 사람 떨어지는 소리는 아니겠지? 갑자기 공기가 싸해지는 느낌이 들어 무서워졌습니다. 저는 이상하게 나쁜 생각들이 다 들어맞는 그런 게 있어서 이게 사실이 아니길 빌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조금 시간이 지나자 구급차 소리가 들렸습니다. 언니, 이거 구급차 소리 아니야? 그러게, 삼 층 까불이가 또 코피나서 불렀나? 삼 층에 까불이라고 저희 집이랑 가까운 이웃인데 그 까불이가 코가 약해서 한번 코피가 나면 멈추질 않아 전에도 한번 구급차를 부른 적이 있었습니다. 저는 그게 생각나서 동생들 안심시켜주려고 그렇게 둘러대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아까 한 생각이 거의 확신에 가까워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좀 시간이 지나자 엄마 아빠가 들어오셨습니다. 우리들은 안방을 뛰쳐나와 아까의 일을 말했습니다. 그러자 부모님은 별거 아니라고 말씀하셨지만 제가 보기엔 표정은 그게 아니었죠. 하지만 더 묻지 않고 그냥 가족이 모두 모였다는 것에 안심하고 있었습니다. 다음날 아침, 학교 갈 준비하느라 정신없이 가방을 챙기고 나가려고 하는데 엄마가 저랑 동생을 붙잡더니 엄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 맨날 가던 길로 가지 말고 오늘은 돌아서 가. 우리들은 왜지 하는 표정으로 서로를 쳐다보다가 제가 대표로 그것을 물어보았습니다. 왜요? 음, 가지 말라면 가지 마. 왜요? 저는 끈질기게 물었습니다. 궁금한 건 못 참거든요. 거기다 어제의 제 예상이 맞는지 알고 싶었습니다. 아, 가지 말라면 가지 마. 네. 엄마의 표정이 화내기 직전이라 저는 그만하기로 하고 착하게 동생과 함께 돌아서 학교로 갔습니다. 그리고 제가 반으로 들어가자 왁자지껄 평소보다 훨씬 하이텐션한 아이들이 보였습니다. 야, 어제 그 소리 들은 사람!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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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헐, 너도 들음? 와, 어젯밤에 그거 무슨 소리래? 아, 그거 나 엄마한테 들었는데 그게... 거기까지만 들리고 그 뒤로 그 소린 소리가 작아서 들리지 않았습니다. 저는 궁금해 미치겠죠. 그런데 그렇게 친한 아이가 아니라서 다짜고짜 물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나마 친했던 아이에게 조심히 물어보았습니다. 너 어제 그 소리 무슨 소린지 알아? 아, 너 그 아파트 살지. 부모님이 말 안 해주셨어? 어? 응, 안 해주셨어. 무슨 소리였던 거야? 헐, 어떻게 그걸 말 안 해주실 수가 있냐? 너네 집 바로 옆집에서 있었던 일인데. 자살했잖아. 자, 자살? 그래. 내가 알기론 수능 못 봐서 자살했다는데. 여기 바로 근처에 고등학교 있잖아. 거기 학생이라던데. 제 예상이 맞았습니다. 아니길 바랬는데. 사실 그때 온갖 초딩스러운 생각으로 포장하려고 했지만 제일 먼저 떠올랐던 게 자살이었습니다. 쾅 하는 소리도 사실은 머리가 깨지는 소리가 아닐까 하는 생각도 했었는데 이런 생각은 나쁜 생각이니까 덮어두려고 했습니다. 정말이었습니다. 저는 그날 수업 끝나고 엄마의 충고를 무시하고 매일 가던 길로 갔습니다. 걸음 속도를 조금 늦춰서 천천히 그곳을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저는 바닥에 옅은 얼룩 자국을 발견했습니다. 이게...
저는 잠깐 그것을 보고 빠르게 그곳을 벗어나 집으로 갔습니다. 뭔가 무섭다기보단 슬펐습니다. 저는 첫째라서 항상 부모님의 은근한 압박감 속에 살아왔기 때문에 그 사람의 마음을 알 것 같았습니다. 저는 그 뒤로 계속 그 길을 지나다녔습니다. 딱히 무슨 일이 일어나지도 않았고 사건은 빠르게 가라앉았습니다. 몇 년이 지난 지금은 그 얼룩이 완전히 사라졌지만 지금까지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 가끔씩 떠오르는데 좀 씁쓸하더군요. 아무리 괴로워도 자살만큼은 절대 하면 안 되는 거라던데 제가 오지랖이 넓어서 그런지 이 사람은 죽어서도 괴로우면 어떡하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모르는 사람인데도 말이죠. 후에 엄마가 조심스럽게 말씀하시긴 하셨는데 제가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있으니 오히려 엄마가 놀라시더라고요. 너 알고 있었니? 하시며 놀라시는데 저는 조용히 응이라고 말하곤 피식 웃었습니다. 엄마는 목을 긁적이시며 조금 당황해 하시는 듯 하더니 아니, 엄마는 네가 이거 알면 충격 먹을 것 같아서 말 안 했었는데 알고 있었구나. 목소리에서 허탈감이 느껴져 괜히 제가 미안해지더라고요. 제 이야기는 이것으로 끝입니다. 저는 누군가가 말하길 순수한 눈을 가지고 있어서 귀신은 안 보입니다. 둔해서 그런지 잘 못 느끼기도 하고요. 귀신이 나오는 이야기는 아니지만 저는 가끔 그 떨어지는 소리가 귀에서 맴돌 때가 있습니다. 트라우마는 아니지만 제 평범하고 평범한 일상 속에서 유일하게 평범하지 않은 이야기라 사연 올려보았습니다.